자, 이렇게 에어록스 파이브 무선 제가 써보고 싶어서 이제 스틸 시리즈에 문의를 해보니까는 스틸 시리즈에서 보내주셨고요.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케이블인데 뭐 벨크로 찍찍이가 조금 깔끔하게 붙어있긴 하네요. 어, 재질이 바뀌었어요. C타입 케이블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퀄리티 좋은 무선 동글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스틸시리즈 동글은 좀 크긴 하죠. 근데 양쪽 다 C타입으로 돼 있는 방식이고요. 요 수신기도 C타입으로 돼 있다 보니까는 컴퓨터에 직접적으로 꽂기는 조금 애매하고요. 이렇게 해서 케이블에 또 꽂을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마우스는 요 밑에 뭐가 또 붙어 있진 않은데, 오, 빌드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요. 제가 이 마우스 리뷰 요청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렉트로마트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, 와, 이거 잡아봤는데 그립이 엄청 괜찮더라고요. 딱 뭔가 클로 그립 사용자들한테 엄청 괜찮은 그립이에요. 저는 클로 그립을 쓰는데, 오, 진짜 이 손바닥에 닿는 부분이 여기가 너무 잘 받쳐줘서 너무 괜찮았어요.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고, 자, 좀 더 사용해본 사용 후기로 돌아올게요.